안녕하세요. 낚시는 힐링이다입니다. 아이고, 오늘 낮에 강문에 가서 낚시하고 왔다가요, 한잠 자고 지금 저녁 여덟 시가 다 돼갑니다. 그래서 이제 아 집에서는 열대야가 심해가지고요. 에, 오늘 밤 낚시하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에, 제가 내일까지 쉬는 날이기 때문에, 에, 그래서 지금 그 택시 타고 다시 강문 가고 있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어, 우산 모자는 하나 준비했고요. 일단은 가서 한번 하는 데까지 하다 오겠습니다. 예, 예. 예. 아, 빗살이, 빗살이 꽤 굵게 떨어지네요. 이거, 이거 뭐, 낚시할 수, 낚시할 수 있을지, 있을지 모르겠네. 아, 그래, 친구놈한테 같이 가자고 했는데, 이, 이 자식은 또, 또, 뭐, <laughs> 술을 한잔 먹는지 또, 또 어, 전화도 안 받고 그러네요. 아, 집에서 또 비가, 이, 빗살이 떨어지면 몰랐는데 나오니까 비가 오네. 뭐, 하여튼간에 뭐, 비 맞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비 올 때 낚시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우천 낚시. 제가 비 올 때도 낚시 몇 번 해봤는데, 나름대로 뭐 그것도 괜찮습니다. 그것도 해보면. 예. 잠시 후에 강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낚시는 힐링이다입니다. 아, 이거 집에서 니까 열대야가 심해가지고요. 예, 좀 시원하게 좀 바람 좀 쐬려고 야간 낚시를 나왔는데 또 딱 택시를 타고 나니까 비가 오네요. 예, 그래가지고 일단 뭐 어떻게 되든 간에 강문에 왔습니다. 아, 강문에 와가지고 보니까 뭐 비출, 비출기가 좀 떨어지네요. 예. 그래서 오늘은 지금 야간 낚시 하려고 왔는데요. 막대찌 가지고 왔습니다. 막대찌. 에, 막대찌 지금 아, 일 호짜리, 예, 일 호짜리 자이언트 막대찌 가지고 왔는데요. 예, 부력은 좋습니다. 예. 예, 이 부력은 아주 좋고요. 에, 지금 오늘 쓸 찌가 이제 자이언트 막대찌, 에, 이거 이제, 이걸 이제 장찌라 그럽니다. 찌가 상당히 길고요. 예, 요걸로 오늘 그 낮에 그렇게 용을 쓰다가 못, 못 잡았는 그 물고기를 한번 야간 낚시 해보고요. 예.
그래서 그 아까 이제 낮에 샀던 그 에, 크릴이 아직 반통 남아 있어 가지고 그걸 한번 저 어두워지기 전에 야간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예, 강문 방파제고요. 예, 지금 이제, 이제 저녁 여덟 시쯤 됐습니다. 예. 예, 친구 보고 오늘 같이 가자 그랬더니 친구 놈은 뭐 가기, 오, 오기 싫은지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택시 타고 왔습니다. 예, 예. 아, 오늘 비 오는 밤에 과연 오늘 여기서 낚시하면서 히트를 한번 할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제 오늘 낮에는요, 너무 날씨도 많이 더웠지만 물고기를 잡으려고 제가 집착을 많이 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어, 물고기를 못 잡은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는 낚시는 마음을 비우고, 예, 가장 간, 간편한 그, 아, 긴 막, 자이언트 긴 막대찌, 에, 저 길이가 한, 한 팔, 한 팔십 센티미터 됩니다. 자립이고요, 자립. 예, 그래서 바늘 하나 딱 달고요. 예. 한번 그 야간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하는 데까지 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완전 미쳤죠. 예. 낮에 와서도 하고, 아, 밤에 너무 더워가지고요. 아, 그래 아까 이제 낮에 낚시 한잠 잤습니다. 내일까지 쉬는 날이라. 예, 이제 그만 짓거리고요. 낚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예, 현재 수심은 한 이 미터 정도 줬고요. 아, 찌는 아주 멋지게 떠 있습니다. 떠 있고, 아, 제가 조개봉돌을 좀 약간 작은 거 하나 달았더니, 에, 조개봉돌을 하나 더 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찌가 저, 에, 정상 부력, 정상 부력을 조금 더 내려줘야 되는데, 에, 부력이 약간 좀 높은 편이네요. 그래서 저기다는 아무래도 조개봉돌을 조금 더 무거운 걸 하나 넣으면은 정상 부력이 될 것 같습니다. 찌가 약간 누웠습니다. 약간, 약간 기울었는데 뭐 저래도 상관없습니다. 저거 뭐 물고기들이 물면 그냥 쫙 들어갑니다. 에, 그래서 뭐, 뭐 한번 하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 빗소리 들리시죠? 예, 예. 뭐 담배도 한 대 피고, 예, 예. 아, 나도 완전 미쳤지. 이거 뭐.
낚시터에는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습니다. 저 혼자. 예. 제가 이제 오늘 강문을 온 이유도요, 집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기 때문에 왔습니다. 예. 원래 오늘 비 소식이, 어, 어, 오늘 비 소식, 비 소식이 없는데 비가 오네요. 예. 지금 한 오 미터 전방에 던져놨고요. 예. 예, 조기봉, 조기봉투를 하나 조금 더 달면은 저게 찌가 정상 부력까지 딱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에, 저 집에서 제가 조기봉투를 대충 달고 왔는데 약간 가볍네요. 예. 지금 카고를 안 쓰고 미끼만 쓰고 있습니다. 예. 조금 더 멀리 캐스팅 할 거고요. 에, 조금 더 멀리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원래 비, 비, 비 온다는 얘기 없어도 비가 오네. 하늘은 거무튀튀합니다 지금. 네. 낮에도 입질이 없더니 저녁에도 입질이 없는 건 마찬가지네요. 예. 네, 그래서 제가 뭐 오늘 뭐 유튜브 영상 찍으려고 온 건 아니고요. 예, 야간 낚시 한번 진짜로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예, 예. 뭐 유튜브 영상을 뭐 올리려고 이렇게 해서 마음 먹고 온 게 아니고요. 에, 선선한 바닷가에 앉아가지고 지금 스마트폰으로는 밝게 보이는데요. 지금 이제 컴컴하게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멀리 보이는 게 지금 비거리가 한 십 미터 가까이 되는데 제가 지금 찌를 던져놨고요. 예, 제가 어두워지기 전에, 예, 저기 저 조개봉돌 하나 더 달아가지고 정상 부력으로 되게끔 제가 좀 저, 저 부력을 좀 맞추겠습니다. 예, 예. 오늘 뭐 제가 저 뭐 유튜브 영상 올리라고 여기 지금 온 건 아닙니다. 에, 야간 낚시 한번, 진정한 야간 낚시가 어떤지 한번 해보려고 왔는데 비가 와가지고 이제 조금 좀 그런 게 있습니다만은, 아, 보니까 뭐 이 졸복이 잘라 먹는지, 예, 제가 건져 보니까 미끼는 좀 잘라져 있네요. 예.
지금 저, 저 채비는 목줄을 제가 일 점 오 미터 지금 목줄을 달았고요. 저기, 예, 정상적인 그, 예, 막대찌 낚시입니다. 예, 예. 가장 기본적인. 어젯밤에 우리 친구가 했던 그, 그 채비는, 예, 구멍찌 낚시고요. 저는, 저는 이제 막대찌를 좀 선호, 선호하기 때문에. 아, 그리고 뭐 오징어 잡는 배들이 저 멀리 나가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내일까지 쉽니다. 쉬기 때문에, 예, 한번 나와, 나와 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저, 예, 단순한 채비로 어종 탐색도 좀 해볼 겸, 낚시가 과연 야간에 되는지 안 되는지, 예, 확인도 좀 할 겸, 예, 겸사겸사 나왔습니다. 예, 예. 아, 저거 조개봉투를 조금 더 무거운 걸 바꿔야 되겠습니다. 바꿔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지금 빗소리 들리시죠? 예, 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그 조개봉투를 조금 무거운 거로 달았, 달았는데 그래도, 그래도 약하네. 하나를 좀 더, 예, 봉투를 하나 더, 더 달아야 되겠네요. 어, 어느 정도 부력은 좀 맞아졌는데 그래도 좀 부력이, 부력이 좀 센 편입니다. 예, 찌를 보니까. 지금 제가 몇 번 던져봤는데요, 반응이 없습니다. 예. 낮에나 밤에나 똑같네요. 예, 예. 예, 조개봉투를 한 더 달아가지고요. 예, 찌는 지금 딱 세웠습니다. 아, 세웠는데요. 아, 건져보니까 미끼가 그대로 달려 있고요. 예, 물고기 없는 건지 어떻게 반응이 없습니다. 예. 참, 낮에도 안 되고 밤에도 안 되고 참 낚시 어렵네요. 예. 찌를 쫙 끌고 좀 들어가야 되는데, 예, 지금 저기, 에, 우산 모자 쓰고요. 이제, 아, 이제 비를 좀 피하려고 우산 모자 하나 썼습니다. 예. 우산 모자 쓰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여기 또 놀러 온 분들이 있네요. 예. 예, 저, 저, 우산 모자 쓰고 지금 낚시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게 현재 인복김의 모습입니다. 예, 예. 라이, 라이트 딱 켜면 되고요. 예. 에. 근데 반응이 없네요. 아, 야간에, 야간에 뭐 좀, 좀 될 줄 알고 왔더니, 예, 반응이 없습니다. 예, 예. 참, 낚시 안 되네. 에, 에, 예, 아직 그렇네요. 예, 예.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오는 건 아니고 약간 옵니다. 약간. 예, 다 지금 다 젖어 있습니다. 예. 아, 현재 찌에 어떤, 어떤 입질이 오는 패턴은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예, 지금 스마트폰으로는 찌가 잘 안 보이는데요. 예, 아주 보이네. 저 파란 거 보이시죠? 예. 케미. 케미를 하나 꽂아 놨습니다. 예, 예. 하늘은 거무튀한 게 뭐 비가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아, 이게 밤에 보는 강문 해변. 예. 아, 반응이 없네. 응? 아, 찌의 어떤 반응이 전혀 없습니다. 예, 예. 한 번 더 건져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현재 그 찌는요, 자이언트 자립. 예, 여긴 자이언트 자립 막대찌입니다. 예. 일 호, 일 호짜리입니다. 일 호짜리. 그리고 찌 홀더 걸어놨고요. 예, 지금 현재 이 찌를 쓰고 있습니다. 예. 에, 자이언트 긴 막대찌 일 호. 예, 예. 그리고 목줄은 지금 일 점 오 미터 정도 해놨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현재, 현재 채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예. 제가 이제 그 몇 년 전에 아주 많이 썼던 이 막대찌입니다. 긴 막대찌. 예, 그 채비를 현재 쓰고 있습니다. 예. 야간 낚시 때문에 케미를 하나 지금 달아놨고요. 그렇습니다. 예. 요게 이제 자이언트 막대찌가 되겠습니다. 일 호짜리 자립, 자립 막대찌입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번에 보니까 이제 미끼가 떠, 떨어져 나가고 없네요. 아마 졸복들이 반응이 없었는데 졸복들이 따먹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졸복은 밤에나 낮이나 속적이네요. 예, 예. 예, 다행히 뭐 비는 그쳤고요. 예, 조금 전에 한번 찌를 끌었는데 제가 후킹을 했는데, 예, 걸지를 못했습니다. 예. 예, 조금 전에 한 반응이 왔습니다. 반응이 왔는데, 예, 제가 저 제대로 딱 후킹 걸지는 못했습니다. 예. 예, 찌를 한번 끄는 게 한번 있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 잔, 잔 입질은 없습니다. 미끼를 야금야금 따먹는 거 봐서는, 아, 졸복, 졸복들이 지금 미끼를 따먹고 있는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지금 강문에서 야간 낚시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긴 막대찌, 자이언트 일 호짜리 막대찌를 지금 쓰고, 쓰고 있고요. 예, 비거리를 좀 멀리 좀 던져가지고, 혹시 뭐 고등어나 이, 이런 게 뭐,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은 뭐가 있나 하고 지금, 예, 지금 낚시해보고 있습니다. 예, 예. 낮에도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밤에 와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여기는 강문 방파제입니다. 예, 예. 예, 지금 제가 여러 번 던져봤는데요. 어, 찌의 어떤 찌의, 찌의 반응은 없었는데 미끼는 없습니다. 그 보니까, 에, 졸복도, 졸복들이, 에, 졸복들이 다 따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졸복들이. 분명히 찌에는 반응이 없는데, 에, 미끼는 없네요. 에, 지탑에 전혀 반응이 없었는데, 에, 건져, 건져 보면은 그 미끼는 없습니다. 이게 아마 졸복들이 야금야금 다 따먹고 있네요. 예. 현재 그렇습니다. 예. 야간 낚시도 해보니까 뭐, 뭐 별로네요. 예. 현재 그렇습니다. 예. 비거리는 한 이십 미터 지금 던져놓은 상태입니다. 예, 멀리. 요 앞에는 방파제가 있어 가지고요. 테트라보드 때문에, 예, 요 가까이는 던지면 자꾸 원줄이 자 걸려 가지고 지금 멀리는 못 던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현재 그런 상태입니다. 예, 예. 야간 낚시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시원한 입질 한번 받아보려니까네 시원한 입질은 없네요. 예, 예. 뭐라도 한 마리 좀 걸어보라니까 안 되네. 낮에도 안 되고 밤에도 안 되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에, 지금 바닷물 온도를 봐서는 물고기 있을만 한데요. 낚시는 안 됩니다. 예. 찌를 쫙 끌고 물속으로 들어가야지 이게 뭐 되는 건데 그게 안 됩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낚시는 힐링이다입니다. 예. 저녁 여덟 시에 와가지고요. 예, 한 두세 시간을 예, 낚시를 쭉 해봤습니다. 해봤는데, 에, 오늘 야간 낚시 해보니까 야간 낚시도 뭐 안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 낚시를 접었습니다. 예. 아, 낚시 접고요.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끝내려 그럽니다. 에, 딱 한 번 찌를 끄는 게 있었는데 그건 후킹을 못 걸었고요. 아, 낚시를 쭉 해보니까 에, 졸복들이 미끼를 다 따먹고요. 뭐 이렇다 할 만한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문 해변에 야간 낚시 에, 좀 되나 싶어서 와봤는데 야간 낚시는 뭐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뭐 더 한다고 뭐, 뭐 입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 그 낮에도 와보고 지금 저 밤에도 와서 낚시해 봤는데요. 아, 낮에도 안 되고 밤에도 안 됩니다. 예, 예. 그래서 마음 비우고 집착을 버리고, 예, 한번 와서 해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오늘 강문 해변에서 해보는 야간 낚시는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예. 예. 다음 영상에 뵐게요.